자, 이십이 번 봅시다. 우선은 어, 밑끝과 윗끝 맞춰서 일 대입해가지고 영 만들고 좌변. 그러면 영엔 일 대입하게 되면 에프 일 빼기 삼이 되고 에프 일은 삼이 되는구나. 그 다음에 양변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에프엑스란 애는 요거는 곱의 미분법이 되고 에프엑스 더하기 x f prime x 빼기 사엑스가 되고 여기는 소거가 되고 넘긴 다음에 x로 나누면 f prime x란 애가 사가 되는구나. 그쵸? 그러면은 오, 에프엑스는 생각보다 간단하구나가 되죠. 에프엑스는 그러면 사엑스 에프 일은 삼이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이 되고 저, 여, 지금 여기 보게 되면 우리 적분한 값도 필요하니까 적분한 값까지 구해 놓으면은 얘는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c가 되겠죠. 그쵸? 자, 여기까지 나왔고, 자, 그리고 나 조건에서 보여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 얘는 적분한 에프엑스를 미분한 거, 얘는 적분한 지엑스를 미분한 거, 미분 그대로 그대로 미분이니까 적분한 애들의 곱의 미분의 결과가 얘인 거고, 이 곱의 미분의 결과를 지우면 적분해서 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x 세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씨투로 둘게요. 그러면 지금 대문자는 정해져 있잖아. 대문자 지엑스가 필요한 상황인 거니까 여기다 곱하기 지엑스를 하게 되면 x제곱 결과가 지금 얘, 얘가 나와줘야 되잖아요. 결과가 이 분배했을 때 얘가 나와줘야 되니까 얘가 나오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일 차식 일 차식은 아 일 차식이 아니라 삼 차식이 나와야 되니까 얘는 지금 에이엑스로 두자. 에이엑스로 뒀을 때 얘랑 얘랑 곱해갖고 더한 거니까 이에이 빼기 일 x 세제곱이고 걔가 앞에 계수가 일이 되니까 a는 일이 돼야 된다. 그래서 일이 되는 거고, 그럼 아 여기가 일이었구나. 그 다음에 적분 상수는 여기에 c가 되니까 c분의 씨투가 돼야 되겠죠. 근데 요걸 아직 못 구했지만 이거는 적분을 이미 받은 애지. 우리한테 미분한 놈이 필요하지. 그럼 미분을 하게 되면 요거는 어차피 사라지기 때문에 어 별거가 영향력이 없다. 몰라도 된다는 거야. 그러면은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되죠. 이거는 적분을 받은 gx, 피적분함수라고 하지. gx가 미분을 해서 요놈이 됐고, 이게 마음에 안 들었는데 미분하면서 없어지고, 그러면 이제 적분하게 되면 x제곱 더하기 x 정적분이니까 적분상수는 의미가 없어지는 거고, 그러면 십이, 삼 대입했을 때 그리고 일 대입하게 되면 이가 되고 십이 되겠죠? 음, 뭐 이건 찍어서 맞은 사람도 있겠네요. 그렇죠? 우선 십 정리해 봅시다.